자, 2025년 11월 17일 마비노기 모바일 캠파 라이브가 있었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라이브 내용 정리를 해드리고 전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달의 우수게임상, 뭐 기술창작상, 대한민국 게임 대상 이렇게 받았다고 전달해 주셨고요. 자, 고양이 상인 특별 이벤트 11월 20일부터 11월 4일까지 진행한다고 하고요. 1주차 때는 몰리키링 백팩 이미지 보이시는 것처럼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2주차에는 인챈트 스크롤 상자, 장신구 선택 상자, 그리고 푸른달의 인장 선택 상자 이렇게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11월 19일부터 11월 23일까지 매일매일 프리미엄 패션 티켓 20장, 그리고 프리미엄 펫티켓 10장을 주고 총 패션 티켓 100장, 총 펫티켓 50장 해서 26일까지 수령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네요. 고마운 모험가님 해가지고 11월 20일부터 12월 4일까지 이벤트 진행하네요. 아이템 목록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공지사항 개편, 공지사항 하루 안 보기 버튼. 공지사항을 매번 이제 캐릭터 바꿀 때마다 봤었어야 됐거든요. 이제 그럴 필요가 없다는 소리고, 공지사항에 이제 크리에이터분들 이제 쇼츠 같은 것들을 올린다고 하시네요. 자, 다음. 자, 스킬별 룬 리스트가 이제 추가가 돼서 이 진짜 스킬에 어떤 룬이 필요한지를 이렇게 보여준다고 하는 것 같아요. 괜찮은 업데이트네요. 이거는 이제 보기 편하게 업데이트가 된다는 거니까. 그리고 드디어 룬 일괄 승급이 나옵니다. 보석 승급이랑 다이스 까기처럼 비슷하게 진행되는 것 같고요. 타바르타스 레이드 어려움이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숨겨진 던전 2, 아스파라거스 던전과 비슷한 결의 숨던 종류가 출현한다고 하네요. 토마토 던전, 완두콩 던전, 무던전, 생강 던전 이렇게 매주 로테이션 돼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자, 신규 전설론 보석 단계 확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신규 전설론은 무기 2종, 방어구 5종, 엠블럼 1종 해가지고 총 8종이 업데이트 됩니다. 모든 룬은 12월 18일 날 업데이트 되고요. 자, 신규 무기론으로 추가되는 거는 폭굿 룬과 전체 정렬이라는 룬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일시정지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신규 방어구 룬인 사냥꾼 바람화살 천공의 화로가 업데이트 되고요. 정지해서 보시고, 그 다음에 무법자와 세기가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엠블럼 룬인 녹아내린 대지가 업데이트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업데이트 되는 거 보석 티어 확장. 자, 온전한 스타프리즘이라는 이제 신규 보석 상위 버전이죠. 추가가 되었습니다. 저희 스타프리즘을 이제 스타프리즘 S랑 이제 승급시키는 거랑 동일하게 스타프리즘 S를 이제 통해 가지고 승급 가능한 걸로 보입니다. 그 마찬가지로 이제 새 공기 5개 써가지고 기존 태그 유지 가능하다고 하시네요. 악보책은 11월 27일 날 업데이트되고, 네, 이렇게 악보들을 하나하나씩 넣어가지고 하나의 그 악보 책 폴더 같은 걸로 이제 정리가 가능하고 노래를 연주할 수 있게 이제 만들어주는 기능 같고요. 자, 스피어스카이 12월 18일 날 업데이트 되고요. 스피어스카이 이제 아이템을 통해서 스텔라돔의 분위기를 바꿔볼 수 있다고 하고요. 이거는 아마 제가 듣기로 시간 제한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포토부스 업데이트, 이것도 동일하게 12월 18일 업데이트 되고요. 친구와 함께 포토부스에 들어가 인생 네컷 같은 사진을 이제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제 시스템이 되어 있는지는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에 이제 마이홈 업데이트인데요. 집을 사는데 재화는 골드 재화가 든다고 하셨고, 가구 같은 경우에는 크래프팅을 통해 만들 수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업데이트되고 마이홈에서 이제 친구들 불러가지고 연주도 가능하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요. 자, 외카 경매장이라는 게 이제 생기는데 외카를 사용해서 입찰 경매를 할 수 있는 이벤트성의 경매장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연내 도입 예정이라고 하고요. 전설의 기도 패션 장비를 거래할 수 있는 이제 경매장 시스템을 만든다는 건데, 이거는 이제 전 서버 통합으로 이제 운영이 된다고 하고, 던바튼 NPC 클리포드를 통해 경매장에 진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외카를 사용할 수 있는 외카샵도 오픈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데카와 다른 이제 외카라는 하나의 또 다른 재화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업데이트는 이제 에픽퀘스트 마우러스가 업데이트 된다고 하고요. 자, 그리고 여신강림 4장 여신의 그림자가 업데이트 됩니다. 스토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말에 초록 텃밭은 미니게임을 진행하는 이런 이벤트라고 합니다. 날씨가 막 바뀌고 그거에 맞춰서 밭을 운영하는 그런 미니게임으로 보입니다. 해적 테마가 업데이트 된다고 하는데 이게 아마 새로운 복장으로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 것 같고요. 신규 액션 두 가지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서버별 대형 트리를 이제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업데이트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벤트 두 번째에 눈싸움 미니게임이 업데이트 됩니다. 이거는 이제 같이 이제 유저랑 할 수 있는 이벤트라고 말씀하셨고, 자, 눈으로 상대방을 공격하여 얼어붙게 하고 근접 공격 마무리하는 게임이라고 이게 나오고, 추가로 말씀해 주신 게 이제 배틀로얄 같은 느낌의 free for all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콜라보 이벤트 간단하게 설명하고, 마비노기 X 스타필드 지금 수원에서 진행 중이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 마비노기 모바일과 산리오 캐릭터즈의 콜라보 소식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이것도 어떤 식으로 업데이트가 될지 궁금하긴 한데 아마 굿즈를 이제 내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리고 AGF 이제 참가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Q&A 시간으로 넘어갔는데, 이제 첫 번째는 멤버십 점검 시간 관련해서 이제 보장해달라. 점검 시간은 왜 보장 안 하냐라고 했는데 뭐 내부적으로 논의하겠다고 말씀해 주셨고, 빙결술사 너프 해명하세요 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클래스별 데이터가 과도해서 밸런스 수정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번 밸런스 심려 끼쳐드려서 죄송하다고 나왔습니다. 팔라딘 렙업 언제 나옴? 내년 초에 업데이트 준비 중이라고 하고요. 아티팩트도 준비하고 자세한 내용은 추후 안내한다고 합니다. 다이스 일괄여기 속도 개선 중이라고 하고요. 추후 안내하겠다고 하네요. 자, 렉 고쳐줘. 개선 중인데 온전히 해결 안 된다고 하고요. 서버 증설 작업하고 있고 임시점검으로 계속 해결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닉병권 언제 나오나요? 네, 추후 안내해준다고 하고요. 마이홈이 작아 보여요. 수돔 2배로 늘려주세요 라는 부분에서 아까 본 집은 작은 집 사이즈이고 별도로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경매장 어떻게 해주세요? 아무것도 안 팔립니다. 거래소 거래 빈도가 낮은 아이템들을 눈여겨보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고, 11월 13일 업데이트 이후로 초월 관련 재료들처럼 이제 재료들이 쓰일 수 있게끔 업데이트 한다고 하네요. 자, 헬리오도를 어떻게 할 거예요? 라는 부분에서 루벨라이트 사용해서 추가 승급 가능하게 예정돼 있다고 하네요. 자, 미제룬 중복 언제 고쳐지나요? 동향을 체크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그런 중복 사례가 나오지 않았다고 하네요. 자, 결혼식 업데이트 언제 하나요? 준비 중이라고 하고 내년 중에 순차적으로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하네요. 시골 서버 경쟁 이벤트들 관련해서는 조정해서 진행한다고 하네요. 인원수에 맞춰서 아마 조정할 것 같고요. 서버 이전하게 해줘. 검토 중이라고 하고요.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고 하네요. 시즌 0에 비해 재화 소모량은 엄청 늘었는데 1, 2일 주간캐 멤버십 패스 보상, 점검 보상, 출석 보상은 상향 안 하나요? 보석 수급량도 안 늘리고 상위 단계 개방하시나요? 자, 이거 관련해서 성장 단계에 따라 보상 개선한다고 하고요. 출석 보상 같은 경우에는 개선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신규 룬도 미지룬에서 나오냐고 질문하셨는데 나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신직업 계획 없습니까? 중갑 클래스만 적은 상황인데 준비 중이고 법사 계열 말고 다른 계열로 추후 안내 드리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악보 최대 길이 늘려준다고 해놓고 왜 이후로 말씀이 없나요? 내부에서 진행 중이고 빠른 시일 내에 하겠다고 전달해 주셨습니다. 유니크템 외형 추출해서 패션 아이템처럼 쓰게 해주세요. 내부에서도 나온 이야기라서 논의하고 있다고 하네요. 가방 공간 보관함 좀 늘려주세요. 논의 후에 <laughs> 알려주겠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길드 정원 늘려주세요. 자, 길드 콘텐츠가 나오면 순차 확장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이홈은 유료 콘텐츠인가요? 골드로 가능하다고 하고 가구는 크래프팅으로 제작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신규 악기 언제 나오나요? 맑고 투명한 현악기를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아마 대형 하프 펫 일괄 승급 언제 만들어주나요? 추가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준비 중이고 패션 일괄 승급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Q&A 끝났고 이렇게 해서 방송은 끝났고요. 개인적으로 이제 이번 방송 후기를 좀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거를 추가적인 좀 로드맵도 얘기를 해줬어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나온 내용들 자체는 11월, 12월 업데이트에 관련된 내용들이거든요. 올해는 딱 여기까지 할 거야 라는 것만 딱 보여줘가지고 그게 좀 아쉽긴 했어요. 내년에 뭐 1월에는 이런 업데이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언질까지는 좀 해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 저번처럼 좀 아쉬웠던 게 많이 긴장하신 모습이 계속 보여요. 짜인 대본을 그대로 읽는 느낌이 계속 들었어요. 아, 아니 이런 얘기는 하지 말자. <laughs> 아, 이번 캠파 라이브는 전체적으로 좀 아쉬운 라이브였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